저는 폴란드 군수그룹에서 근무하는 직원 아네타라고 합니다. 여자가 어떻게 군수그룹에 속해 있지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전 군인이셨던 아빠의 영향인지 어릴 때부터 군대와 군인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한때 장교가 될까 하는 꿈도 꾸었지만 어릴 때 사고로 인해 그 꿈은 접어야 했죠. 전 바르샤바 대학의 동양학부에서 한국학과를 졸업하고 마케팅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한국학과에 있는 거에 신기해 하실 텐데요. 브로츠와프 국립대학을 비롯해 다섯 개 대학에 한국학과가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 젊은이들에게 한국 문화가 일상이 되었는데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뿐만 아니라 한국어, 음식, 역사 등 다양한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인지 한국학과의 입학 경쟁률도 높다고 하더라고요. 하긴 저도 한국 문화의 인기를 실감하는 게 제가 처음 한국 문화를 접하며 영화, 드라마, 음식, 책 등을 알아갈 때보다 지금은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도 다양하고 무엇보다 한국 음식점이 많이 생겼어요. 전 개인적으로 책을 통해 한국 문화에 반했는데요. 폴란드에는 한국 작가의 책이 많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전 특히 신경숙 작가를 좋아하는데요. 작년 바르샤바 도서전에 한국 작가들이 참여해서 보러 갔다가 신경숙 작가를 보게 되어 너무 기뻤답니다. 엄마를 부탁해를 읽고 너무 좋아서 몇 번을 더 읽었던 책이거든요. 좋아하는 작가를 직접 만나는 경험은 정말 잊지 못하죠. 사실 한국과 폴란드가 교류한 지는 삼십여 년 지나서 얼마 되지 않은 거로 알아요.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폴란드 사람들에게 낯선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그때는 한국인을 보아도 일본인으로 생각해 곤니치와라고 인사를 건네고 김치를 먹으려고 하면 냄새난다며 기겁을 했다고 하더군요. 한국어 교수님께서 하신 이야기에 저희는 믿을 수 없는 표정을 지었죠. 왜냐하면 지금 김치는 폴란드 사람에게 친숙하고 인기 있는 음식이 되었거든요. 제가 한국의 문학책을 통해 한국에 관심 갖게 되고 공부하게 된 건 한국의 역사와 폴란드의 역사가 비슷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폴란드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체코, 독일 등 많은 나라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과 수많은 전쟁을 했고 주변 삼 대 강국으로부터 백이십삼 년 동안 천구백십팔 년까지 식민 지배를 받았었습니다. 이러한 아픔을 가진 역사가 한국도 비슷하더군요. 한국도 주변국의 침략을 많이 받고 이를 극복하며 지내온 역사를 갖고 있었습니다. 전 이러한 역사적 배경에 동질감을 느끼며 자연스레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어 공부를 시작해 바르샤바 한국문화원에서 열리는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여 행사를 돕거나 통역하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한국어를 배우니 자연스레 한국에 대해 더 깊게 알게 되고 새롭게 보이는 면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전 한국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빨리 빨리만 좋아한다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 한국을 보았을 때는 왜 저렇게 빨리빨리 문화가 생겼을까 좀 의아하기도 했었는데요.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행사 준비를 할 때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만 강조하는 게 아니다. 열심히 빨리빨리 일하는구나 하고 말이죠. 통역과 공연은 준비하는 공연을 맡은 한국 사람들이 새벽 두 시까지 연습을 하고도 다음날 여섯 시에 일어나서 또 연습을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놀랐죠. 폴란드에서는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보기 어렵거든요. 행사 일정은 늘 빠듯하고 바쁘게 진행되는지라 모두가 피곤할 일정이었는데도 열심히 하나 되어 준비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작은 한국을 직접 마주한 기분이었습니다. 전 한국 사람들이 고난의 역사를 딛고 지금의 성장을 이룬 힘이 이런 모습에서 나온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전 한국에 반해 한국어를 전공하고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일로 통역과 관련된 일을 선택했죠. 전 아시아의 방산 산업과 계약 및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정확히 전달 및 조율해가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러시아발 안보 불안이 여전하기에 무기를 수입해야 할 일이 많아졌는데요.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서 폴란드 육군 현대화 사업을 위해 한국의 무기와 지원에 관심을 갖고 다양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때 일 차 계약을 하였고 생산 시기와 비용 등 추가 구체적인 사안들을 또 조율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회사는 폴란드형 케이 투 전차 케이 투 피엘 생산 납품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케이 투 피엘은 현대로템의 케이 투 전차를 폴란드형으로 만든 것입니다. 폴란드군은 케이 투 전차 총 천 대를 도입할 계획이었고 백팔십 대는 이미 도입했고 남은 팔백이십 대는 케이 투 피엘 모델로 현지에서 공급하기로 한 상태였습니다. 폴란드 부총리가 한국에서 만든 일부 장비를 폴란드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하였는데요. 이는 한국과 폴란드가 군사 장비 생산을 포함하여 방산협력 이 단계를 준비 중이라는 걸 의미하죠. 사실 한국 무기를 수입하는데 찬성하는 의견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저와 같은 부서에 중국에서 온 직원인 쯔앙은 왜 한국 무기를 수입하냐며 불만이 대단했습니다. 군사력으로 보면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앞서 있다면서 말이죠. 이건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방산 수출 시장에서 중국의 점유율은 미국, 러시아, 프랑스에 이어 세계 사 위 방산 수출국이었거든요. 물론 이십삼 년에는 프랑스가 무서운 폭으로 증가해 러시아를 제치고 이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수출 영역이 줄어 삼 위로 내려앉았죠. 아무튼 이러한 사실을 들먹이며 한국보다는 중국 무기를 사야 하는데 왜 한국 무기를 사는지 모르겠다며 계속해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러자 팀장님은 한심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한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만 보아도 중국의 전투기에게 압도적인 위력을 갖고 있는 걸 모르냐면서 이야기를 꺼내셨죠. 첨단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기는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방사포 차량에 대한 한국의 공격력이 커지면서 대북 억제력이 대폭 강화될 것으로 분석되고 있죠. 에프 삼십오 에이는 적의 레이더 탐지망에 걸리지 않는 은폐 기술인 스텔스 기능과 최대 유효거리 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레이더 탐지 거리를 갖고 있어 개전 초기 북한 내부에 깊숙이 들어가 핵심 전략시설을 은밀히 타격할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오 세대 전투기를 실제 배치하였으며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와 대적하기 위한 제이 이십을 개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이 보유한 건 미국이 개발한 전투기이긴 하지만 우방국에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전투력이 가히 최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이죠. 반면 중국의 오 세대 전투기의 개발은 주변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문제가 하나씩 발견되고 있는데요. 정말 중국이 오 세대 전투기를 실제 좋은 성능으로 생산하고 관리하는 게 가능한가에 대한 논란인 거죠. 또한 디자인과 기술력이 독자적인 것인지 의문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고유의 디자인을 창조했다고 큰소리 쳤지만 러시아는 믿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전에도 중국이 에스유 이십칠을 무단 복제해 제이 일레븐을 만든 전례가 있기 때문에 중국의 스텔스 전투기 양산에 상당히 민감한 반응을 보였거든요. 디자인에 대한 표절 시비라니, 제가 봐도 제이이십의 외형은 에프 삼십오나 에스유 이십칠을 합쳐놓은 것 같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디자인을 베끼다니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장 핵심인 엔진의 신뢰성과 성능이 부족하다는 의견입니다. 오 세대 전투기에 장착될 엔진 성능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인데요. 레이더도 군사 관련 정보라 알려진 건 없지만 랩터와 비교했을 때 레이더와 비슷한 수준으로 장착할 것이라고 추측하더군요. 랩터와 비교해서 레이더의 수신이나 프로그램은 떨어질 것으로 보는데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무리 모방을 해야 창조할 수 있다고 하나 이건 선을 넘는 모방 같았습니다. 전 중국 무기에 대한 신뢰가 전혀 되지 않았죠. 한국 방산산업의 경우 가격 경쟁력과 신속한 납품 외에도 생산 및 기술 이전, 그리고 낮은 정치적 비용을 들 수 있죠. 예를 들어 한국의 케이 투 전차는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보다 훨씬 저렴하며 짧은 기간 내에 대량으로 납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구매국과의 합작 제조 및 기술 이전을 통해 현지 생산 능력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것도 특징이죠. 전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한 전차 생산 일정을 조율하기 위해 한국 현지 공장은 견학하고 계약을 마무리 짓기로 했습니다. 한국어 전공인 저는 당연히 방문하는 팀에 속하게 되었고 회사에서 중요한 임무를 맡아 한국으로 출장을 오게 된 것이죠. 전 대학 다닐 때 한국을 다녀간 적이 있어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었는데요. 대학생 때 처음 왔던 한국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삼 학년 대학교 여름방학 때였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숙소에 짐을 풀고 서울 구경을 나갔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한국어를 실제로 사용해보고 싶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시도했어요. 처음 간 곳은 남산타워였는데 날씨도 좋고 전망이 정말 멋졌어요. 한국의 여름이 덥고 습하다고 해서 많이 걱정했었는데 밤에 가서 그런지 많이 덥지 않고 좋더라고요. 서울의 야경은 너무 멋있었습니다. 서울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도시더군요. 남산타워를 구경한 후 저는 명동으로 향했습니다. 명동 거리는 정말 활기차고 다양한 상점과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그러다 문득 한국 친구가 추천해준 한국 전통 찻집에 가보고 싶어서 한적한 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찻집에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분위기와 향긋한 차 냄새가 저를 반겨줬습니다. 저는 차 한 잔을 시키고 여유롭게 앉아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한국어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의 대화가 들려왔어요. 그들은 저를 보며 미소를 지었고 저는 용기를 내어 인사를 건넸습니다. 다들 외국어 열심히 공부할 때는 실제로 외국어를 써서 대화해보고 싶잖아요. 전 그래서 용기 내 보았죠. 그 사람들은 저의 서툰 한국어를 귀엽게 봐주며 다양한 질문을 해주었어요. 어디서 왔어요? 한국어를 어떻게 배우게 되었나요? 등등. 저는 그들에게 제가 폴란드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싶어서 여행을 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흥미를 보였는데요. 그들은 제 이야기에 매우 흥미를 보이며 자신들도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서로의 문화와 언어에 대해 이야기하며 금방 친해졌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중 한 명이 내일은 전통시장에 가볼 계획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함께 가자고 제안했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승낙했어요. 다음 날 우리는 약속한 장소에서 만나 광장시장을 방문했습니다. 광장시장은 다양한 전통 음식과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길거리 음식을 맛보면서 친구들에게 음식 이름과 재료에 대해 물어봤어요. 그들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고 함께 다양한 음식을 시도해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빈대떡과 호떡은 정말 맛있었어요. 전 처음에 빈대떡이 저희 나라에 있는 플라츠키인 줄 알았습니다. 녹두 반죽을 보았을 때 감자를 간 건 줄 알았거든요. 플라츠키는 기본적으로 감자를 강판에 갈아 밀가루, 달걀, 소금 등을 섞어 반죽을 만든 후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얇게 부쳐내는 방식으로 조리됩니다. 이 요리는 폴란드에서 매우 인기 있으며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워크림이나 설탕을 곁들여 먹기도 하고 가끔은 고기나 치즈를 추가하여 더 풍부한 맛을 내기도 합니다. 반면 빈대떡은 주두를 갈아 만든 반죽에 다양한 재료, 숙주나물, 고기, 김치 등을 넣어 부쳐내는 한국의 전통 음식으로 플라츠키와는 재료면에서 다소 차이가 있지만 조리 방법이나 형태 면에서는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시장 구경을 마친 후 친구들은 저를 한옥 카페로 데려갔습니다. 한옥 카페는 전통 한옥을 개조한 카페로 한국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었어요. 우리는 차를 마시며 한옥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사진도 많이 찍었답니다. 그날 저녁.
친구들은 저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우리는 한 식당에 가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어요. 삼겹살을 직접 구워 먹는 경험은 처음이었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친구들이 고기를 굽는 방법과 쌈을 싸먹는 법을 알려주었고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겼습니다. 전 쌈을 싸서 먹는 게 처음에는 쉽지 않았는데요. 먹다 보니 쌈을 싸는 요령이 생겨 적당한 크기로 쌈을 싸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친구들과 함께 한강공원에서 산책을 했습니다. 한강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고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정말 행복했어요. 우리는 한국의 다양한 문화와 생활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의 첫 방문은 따뜻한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가득 찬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정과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첫 여행을 추억하는 동안 어느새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오 년 만에 한국에 도착했는데 한국은 그동안 더 눈부시게 발전한 것 같았습니다. 이전에 에어스타는 보았지만 승객들의 짐을 운반해주는 자율주행 카트 로봇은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같이 출장 오게 된 동료 안나가 짐을 끌고 나오는데 로봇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서 짐을 떨어뜨리고 말더군요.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로봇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저, 저게 뭐야? 라고 묻더라고요. 아, 저건 자율주행 로봇이에요. 짐을 나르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 라고 설명했어요. 안나는 여전히 놀란 표정으로 로봇을 쳐다보면서도 고개를 끄덕였죠. 로봇이 갑자기 우리 쪽으로 다가오더니 안나의 짐을 향해 멈춰 서는 거예요. 그리고는 안나의 짐을 로봇에 실으려고 팔을 뻗었어요. 안나는 더 놀라서 뒤로 물러났고 저는 웃음을 참느라 혼났죠. 안나, 괜찮아요. 로봇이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라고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안나는 여전히 긴장한 표정이었죠. 그러다 용기를 내서 로봇에게 다가가 짐을 맡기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 안나가 로봇에게 짐을 주려고 하는 순간 로봇이 갑자기 멈추더니 도와드릴까요? 한국어 음성이 나오는 거예요. 안나는 그 소리에 놀라서 짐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저는 너무 웃겨서 배를 잡고 웃었죠. 안나는 얼굴이 빨개져서는 이건 너무 신기해요 라며 어쩔 줄 몰라 하더군요. 결국 제가 로봇에게 짐을 싣고 안나를 달래며 공항을 나왔어요. 안나는 계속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한국은 정말 놀라워요 감탄했어요. 이렇게 황당하면서도 웃긴 경험 덕분에 안나와 저는 긴장을 풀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술력에 무척이나 놀랐죠. 인천공항에 도착해 호텔로 이동하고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군수사업에 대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계약 단위 수가 엄청 크고 군사기밀과도 연관된 사안들이 많아 일정의 계획부터 진행이 무척 까다로웠습니다. 첫날은 한국 방위산업 대표들과의 미팅이 잡혀 있었습니다. 한국의 무기체계와 기술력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이 인상 깊었고 서로 협력할 가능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한국의 전통 음식과 문화를 경험하게 되었죠. 특히 한국의 환대와 친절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출장 이튿날 한국의 한 방산업체 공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공장에 들어서는 순간 최첨단 설비와 기술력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특히 무인 드론 기술과 자율주행 탱크, 스마트 미사일 시스템 등 최첨단 무기체계는 그야말로 놀라웠습니다. 가이드가 자랑스럽게 소개하는데 마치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무인 드론이 자율적으로 비행하면서 목표물을 정밀 타격하는 시연을 보면서 우리 회사가 목표로 하는 수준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장 내부를 둘러보던 중 각종 로봇들이 생산 라인을 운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그날 저녁 한국의 방산업체 관계자들과 다시 만나는 자리에서 공장에서 본 모습에 대해 웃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날은 중요한 무기 수입 계약 체결식이 있었는데요. 여러 고위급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의 국방부 장관과 방위사업청장 외에도 폴란드의 국방부 장관과 공군사령부 총장이 참석 했습니다. 이 외에도 양국의 국방 및 방산 관련 고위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했죠. 이 회의에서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등의 무기체계 공급 계약이 체결되었으며 이는 양국 간 방위산업 협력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의 rollout ceremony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한국 경상남도 사천에 위치한 한국항공우주산업 K 본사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백 명이 참석했으며 한국과 폴란드의 주요 국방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이 rollout ceremony는 케이에이아이가 폴란드 정부와 체결한 약 삼조 구천억 원 규모의 에프에이 이십 경공격기 공급 계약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배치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열두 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연말까지 폴란드에 인도될 예정이며 나머지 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에 맞춘 에프에이 오십 피엘 버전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행사에서 양국은 방위산업 협력의 강화를 재확인하며 다양한 무기체계의 공급과 공동 개발을 논의했습니다. 저는 제가 이런 중대한 자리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믿기지 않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사실 방위산업 자체가 각국의 장관들이 참여하여 계약을 진행하는 만큼 언론에 보도된 것 이외의 이야기가 하기는 어렵습니다. 전 중요한 일정 외에는 몇 년 만에 찾은 한국을 즐기고 싶었습니다. 제가 가장 먹고 싶었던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삼겹살이에요. 동료 안나와 함께 서울의 번화가 한복판에 위치한 인기 많은 삼겹살 식당에 들어섰습니다. 가게 안은 연기와 웃음소리로 가득 차 있었고 진한 고기 냄새가 공기 중에 퍼져 있었습니다. 여기가 정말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안나가 말했습니다. 안나는 주문을 하려고 메뉴판을 살펴보았습니다. 메뉴판에 한글을 잘 알아볼 수 없었지만 메뉴판이 테이블마다 태블릿 피씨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이 무척이나 놀라웠습니다. 공항에서 짐 옮겨주는 로봇을 봤을 때만큼이나 말이죠. 한국인들은 이런 주문 방식이 익숙한지 테이블에 앉아서 주문을 잘 하더라고요. 저도 주문을 완료했고 곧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삼겹살을 보며 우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지만 이렇게 바로 앞에서 요리하는 건 처음이에요. 안나는 웃으며 고기를 뒤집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함께 고기를 구워 먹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게 바로 한국의 맛이죠. 안나가 설명했습니다. 고기가 익는 소리와 향기에 매료되었습니다. 고기가 다 익자 직원분은 어떻게 삼겹살을 먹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신선한 상추에 고기를 올리고 마늘, 고추, 쌈장을 얹은 후에 상추를 접어 입에 넣었습니다. 엘레나도 안나를 따라 해보았습니다. 첫 입에 그녀의 눈이 크게 뜨였습니다. 고기의 육즙과 쌈장의 감칠맛, 신선한 채소의 상큼함, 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와, 이건 정말 놀라워요. 폴란드에서 먹어본 어떤 고기와도 다르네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안나는 흡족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죠? 한국에 오면 꼭 해봐야 할 것 중 하나입니다. 식사가 계속되는 동안 다양한 반찬과 맥주를 곁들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엘레나는 각종 반찬을 시도하며 한국 음식의 다양성에 놀랐습니다. 특히 김치의 매콤한 맛이 그녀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고기만 많이 먹으면 다소 느끼할 수 있는데 김치와 함께 먹으니 정말 맛의 조화가 최고였습니다. 삼겹살 식사를 하며 저희는 긴장하고 힘들었던 일정의 피로를 날려버려 한국의 직장인들도 이렇게 스트레스를 푼다고 하던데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문학에 대한 관심이 전공으로까지 이어져 한국학을 전공하게 되었고 그 덕분에 지금 통역일을 하며 한국에 다시 방문하게 되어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번에는 출장으로 한국을 방문하여 여행을 길게 할 수는 없었는데요. 다음에는 휴가를 내고 한국을 방문할 생각이랍니다. 한국에 오게 되면 어디를 가보는 게 좋을지 고민이랍니다.